네, 로마의 가장 유명한 명언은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입니다. 실제로 로마는 교통이 참 잘 닦여 있지요. 네, 준비한 그림을 보면서 함께 보겠습니다. 당시 추정되는 로마의 전국 도로와 현재 남아있는 로마의 길 중 하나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저 전국 지도를 보니까 어떻습니까? 로마가 얼마나 거대한 제국이었는지 알 수 있겠지요. 자, 왼쪽에 스페인부터 오른쪽에 터키까지 쭉 도로로 이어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잘 닦인 길을 통해서 전쟁도 쉽게 하러 갈 수 있고요. 로마가 통치자를 잘 파견하여서 각 나라를 잘 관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영원할 것 같았던 로마의 길은 어떻게 됐습니까? 밑에 그림처럼 현재 일부만 남겨져 있습니다. 게르만 민족이 힘을 키워서 로마를 멸망시켰기 때문이지요. 최근에 투자자들에게 좋은 수익을 주는 비트코인 이름 중에 루나라는 비트코인이 있었습니다. 이 코인은 상장 폐지될 위험이 없다. 1년에 어느 정도 돈을 맡겨놓으면 20%의 수익을 준다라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돈을 투자했습니다. 그런데 불과 일주일 전에 이 루나 비트코인이 14만 원에서 0원의 휴지 조각이 되었습니다. 즉 상장 폐지가 되었 것이죠. 추정 피해 인원만 20만 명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어떤 것을 믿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영원하고 강해 보이는 것 같은 로마도 돈들도 사라집니다. 그러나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길만입니다. 그 진리의 길이 우리를 영원히 인도합니다. 그 길을 주는 자에게, 그 길을 걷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유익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길은 우리를 담대하게 합니다. 예수님은 최후의 만찬에서 제자들 중 한 사람이 주님을 팔 것이고 자신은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3절에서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십자가의 죽음을 가장 선명하게 말씀하고 계시죠. 사실 제자들은 정말 주님께 기대를 했습니다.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세금을 거두는 로마가 무너지고 예수님을 통해 새로운 이스라엘이 탄생되는 것, 그것을 기대했습니다. 또 새 나라에서 그들이 각자 한 자리씩 차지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세베대의 아들들은 어머니를 시켜서 어떻게 합니까? 주여, 우리 아들을 하나는 오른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아달라고 하죠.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것을 위해 그들이 어부도 세리도 그 모든 것 다 포기하고 예수님을 쫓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십자가에서 자기가 죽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들의 마음이 무너지는 것이죠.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의 마음이 얼마나 참담했을까요? 이제 뭐하고 살까? 어부로 다시 돌아갈까? 아니, 예수님이 죽으면 우리도 잡혀서 다 같이 십자가형 당하지 않을까? 걱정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사람은 미래가 불안할 때 매우 엄청난 두려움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미래를 어떻게 대비할지 알 수가 없고 닥쳐온 재앙을 스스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한 소설가는 말합니다. 인류의 가장 오래된 감정은 공포이며 가장 강력한 공포는 미지의 것에 대한 공포다. 우리는 이 코로나가 끝나면 정말로 더 평화로운 세상, 이제 살 것 같은 세상이 펼쳐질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어떻습니까? 이 세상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계속되고 유럽 전역에 전쟁의 불씨가 퍼지고 있습니다. 원자재 가격이 많이 올라서 식단을 꾸리는데 깜짝 놀랄 정도로 가격이 너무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인도는 국외로 밀수출을 금지하여서 과자값도 더 많이 상승하고 있죠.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한 치 앞도 예상할 수 없고 또 많은 불안함이 있습니다. 제자들도 그 마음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제자들에게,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십니까? 14장 1절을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여기서 근심하다는 단어는 마음이 혼란하다, 문제가 일어나다는 뜻입니다. 이 혼란한 그들의 마음에 예수님은 두려움을 없애는 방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것이 무엇이죠? 바로 하나님을 믿고 나를 믿으라는 것입니다. 이 본문에서 하나님을 믿고 나를 믿으라는 동사는요, 모두 명령형입니다. 너희가 이미 하나님을 알고 있으니가 아니라 너희가 이제 하나님을 믿고 나도 믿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믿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죠. 제자들의 혼란한 상황 속에도 하나님과 예수님이 가지신 뜻을 굳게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믿을 수 있는 분입니다. 유진 피터슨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그분만이 죽음에서 생명을 창조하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죽음에서 생명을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들을 주셨습니다. 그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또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을 죽음 가운데서 살리시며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십니다. 계속해서 그 예수님은 우리에게 2절을 약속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이 말씀은요, 예수님이 천국에서 그들의 거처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천국 이야기가 두려움에 갇힌 제자들과 상황에 맞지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의 나이는 20, 30대고 아직 살 날이 많은데 이 천국 이야기, 아직 먼 이야기가 그들에게는 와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왜 천국의 이야기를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히브리서 11장 6절에, 죄송합니다. 네, 왜냐하면 천국은 우리가 생각하고 기대하는 것보다 더 좋고 영원한 곳이기 때문입니다. 또 그곳에 안식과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요한복음 12장 14장 2절과 같이 히브리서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예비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영원한 본향, 그 영원한 천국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지금 주님께서는 어디에 계십니까? 바로 하늘에 계십니다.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천국은 우리의 가슴을 기쁘게 합니다. 왜입니까? 바로 하늘에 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눈으로 만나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위한 집을 이미 완성하시고 우리가 그곳에 들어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주님을 천국에서 만나 뵐 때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직접 주님을 만나 뵙지 못하지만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천국의 길로 인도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제자들은 성령을 받은 후 두려움이 변하여 담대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소망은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영원한 천국의 거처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의 핍박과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죠. 저는 어린 시절에 설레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사가는 시간이었습니다. 8살 때까지 단칸방에 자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화장실에 개인 화장실이 없었습니다. 하루는 밤이었는데 주인 할아버지가 이제 화장실을 쓰고 있었습니다. 제 배가 너무 아파서 할아버지 빨리 나오세요 하면서 문을 팡팡팡 두드리면서 곤욕을, 할아버지도 저도 이제 곤욕스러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큰 집에 이사 간다고 할 때에 얼마나 신이 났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어머니께 얘기했습니다. 엄마, 이사 언제 가요? 100밤 자면 갈 수 있어. 그래서 저는 하루 셌습니다. 이틀 셌습니다. 99밤 셌습니다. 오 예 하면서 드디어 100밤이 되면서 떠났습니다. 그리고 저의 개인 화장실이 있으면서 할렐루야 했습니다. 이 집을 벗어나 이사 간다는 것이 그렇게 설렐 수 없었죠. 여러분, 천국의 집이 이 이사 가는 것보다 더 즐거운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집에는요, 영원한 즐거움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눈물을 씻겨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아프고 병들고 어려운 것들을 하나님께서 닦아주시며 다시는 사망이나 애통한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천국을 바라보고 기대하며 예수님을 믿으며 그 천국을 향해 달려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길은 어떠한 유익이 있습니까? 두 번째는요, 주님께서 진리와 생명을 줍니다.
예수님은 내가 어디로 가는지 너희가 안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도마는 예수님의 말을 전혀 이해하지 못합니다. 3년 동안 줄기차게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놀라운 일들을 봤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아서 어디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동문서답하고 있습니다. 그런 어리석은 이 질문에 예수님께서 아주 놀라운 대답을 하시죠. 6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뭐라고 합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아무도 없느니라. 이 말씀은요, 요한복음의 7가지의 선언 중 6번째의 선언입니다. 이 세 단어가 나오는데 한번 주목해 봅시다. 길, 진리, 생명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세 단어는 헬라어로 해석하면 바로 그 진리, 바로 그 생명, 그 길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 단어 앞에 그가 있어서 예수님만이 유일한 진리요 생명이요 길이라는 겁니다. 이 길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아버지께 올 자가 없습니다. 이 진리를 받지 않는 자들에게 자유케 될 수 없습니다. 이 생명을 믿지 못하는 자들에게 사망에서 깨어날 수가 없습니다. 가룟 유다, 예수님보다 돈을 위해 살았습니다. 그러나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스승을 팔았고 자살로 비참하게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 비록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넘어졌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그 영생의 길을 끝까지 붙들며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많은 이들에게 선포하죠. 유일한 구원의 이름이 예수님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이렇게 말하죠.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엘리야에게는 엘리사라는 제자가 있었죠. 함께 전역을 돌아다녔습니다. 엘리야가 어느 날 하늘에 이제 올라갈 마지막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그를 이제 떨어뜨리려고 처음에 이제 베델에, 길갈에, 여리고에 네가 남아 있으라 했습니다. 그런데 엘리사도 보통 영적인 눈치가 아니었습니다. 선생님께서 하늘에 올라가실 것 같으니 나도 끝까지 따라가겠습니다 해서 요단강까지 함께 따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엘리야가 물어봅니다. 여기까지 왔으니까 너의 소원을 말해보거라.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라고 말하자 엘리사가 말하죠. 선생님의 갑절의 영감을 내게 주십시오. 엘리사가 왜 이런 말을 했겠습니까? 그 당시 고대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장자가 다른 형제들보다 2배의 재산을 받게 됩니다. 즉 아버지, 나의 영적인 아버지는 엘리야 당신입니다. 그리고 내가 당신의 영적인 아들로서 당신이 했던 그 선지자의 사역의 길을 내가 하고 싶습니다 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엘리야의 선지자 사역이 진짜 세상의 눈으로 볼 때 매력적이었습니까?
매일 경찰한테 쫓겨다녔습니다. 아합과 그 아합의 아들들이 엘리야를 죽이기 위해서 군대를 보내고요. 그래서 엘리야는 너무 힘들어가지고 사막에까지 내려가면서 하나님 나 좀 죽여주십시오, 나 혼자입니다 하면서 우울증도 빠지고 아주 힘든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뭐가 매력적이라서 엘리사가 이 길을 가겠다라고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요, 이 걸어가는 선지자의 길이 생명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바알에게 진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생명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 길을 걸어가겠다고 엘리사가 담대히 선언한 것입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얘기합니다. 네가 내가 하늘에 올라가는 걸 보면 이어서 선지자 사역을 할 것이다. 그리고 엘리야와 엘리사가 대화하면서 엘리야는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엘리사도 그것을 보면서 옷을 찢고 엘리야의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엘리사의 겉옷을 치면서 요단 강물을 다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엘리사는 엘리야보다 더 많은 일들을 행하게 되었지요. 성도 여러분, 이 엘리사가 걸어갔던 그 생명과 진리의 길, 바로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얼마나 큰 도전을 주고 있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다른 길로 빠지지 않고 끝까지 잘 완주하도록 주님께서 격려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의 사람들은 다른 길로 가면 넓은 길로 가고 바알의 길로 갈지라도 우리는 진리와 생명의 길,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끝까지 달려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의 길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십니까? 예수의 길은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게 합니다. 빌립은 7절에 하나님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 라고 합니다. 이미 그들은 예수님을 보여주신 그 생명과 진리의 길을 봤습니다. 그럼에도 자기들에게 무엇인가 명확하게 보여야 두려움이 없겠다는 겁니다. 제자들은 하나님을 봐야 되겠습니다. 제가 아는 동생이 어릴 때 교회에서 놀이동산에 갔습니다. 정식 놀이동산이 아니라요, 조그마한 놀이동산이지 않습니까? 자동차 트럭 위에 바이킹 있고 그런 놀이동산 같습니다. 그런데 관람차를 탔는데요, 그 관람차의 모든 문들이 다 열리게 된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 관람차에 이제 문에 매달려 가지고 살려주세요 하고 있고요. 그 동생과 함께 있었던 그 10명의 친구들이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만약 살려주시면 전도 100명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헌신하고 결단했습니다. 다행히 모두 구출이 됐는데요. 여러분, 제가 문제 내보겠습니다. 여기서 전도 100명 과연 했을까요? 네, 10명 중 단 2명만 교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적을 체험하더라도 사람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없이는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적을 통해서 우리와 계속된 교제를 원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과 항상 함께 있었던 제자들, 주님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그것은 먼저요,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자녀 삼으셨습니다. 그것도 교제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예수님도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기 위해서 마가복음 1장에서 새벽에 한적한 곳에 가서서 기도하시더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읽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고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곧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바로 말씀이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모든 성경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행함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시고 또 그 아버지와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기도와 말씀으로 우리 주님을 깊이 만나시고 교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마라톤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신앙생활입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땅에 많은 유혹과 핍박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길을 끝까지 달려갈 수 있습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담대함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에게 천국의 기쁨, 이 땅에서의 썩어 없어질 것이 아니라 저 천국의 주님이 나를 위로하시고 나를 일어나서 반겨주시는 그 천국의 기쁨을 바라보며 모든 두려움을 이겨내게 하옵소서. 길과 진리 생명이신 예수님, 어떤 상황 속에도 붙들고 믿기로 결단하면 우리 여러분 되실 때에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있기를 믿습니다.